최근 연구에 의하면 먹는 미녹시딜이 어떻게 보면 피나스테리드나 두타스테리드보다 더 효과적이다, 이런 논문이 나올 정도로 상당히 효과적인 약으로 이제 알려지고 있고요. 그러니까 먹는 미녹시딜과 바르는 미녹시딜을 같이 썼을 땐 효과가 조금 더 좋은 걸로 알려져 있고요. 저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좋은 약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글로웰 조성민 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미녹시딜에 대해서 좀 이야기 나눠볼 건데, 여러분 미녹시딜 뭐 많이 들어보셨고 많이 사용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 오늘은 이제 바르는 미녹시딜과 먹는 미녹시딜 정에 대해서 그 차이점과 부작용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녹시딜은 처음에 이제 위궤양약으로 좀 개발이 됐다가 위궤양에는 효과가 별로 없고, 복용한 사람들이 이제 다모증, 얼굴이나 팔다리 등에 이제 털이 나는 부작용이 있어서 그것을 탈모에 이용을 해보자 해갖고 바르는 약으로 개발이 됐고요. 미국에서는 이제 탈모약으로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은 게 이제 먹는 피나스테리드하고 바르는 미녹시딜, 예, 두 가지가 이제 승인을 받았죠. 상당히 효과적인 약으로 오랫동안 사용이 되어 왔고요. 최근에는 이제 먹는 미녹시딜도 많이 각광을 받아서 그거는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은 건 아니지만 off-label로 많은 사람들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바르는 약하고 먹는 약은 약간의 차이가 있는데요. 바르는 약은 이제 국소적으로 효과를 많이 나타내고, 이제 먹는 약 같은 경우는 전신적인 효과이기 때문에 머리만이 아니라 얼굴이나 팔다리에 털이 나는 부작용이 조금 더 많은 편이고요. 바르는 약 같은 경우는 주로 두피에 바르기 때문에 두피 트러블이나 어떤 뭐 모낭염이나 이제 이런 국소적인 부작용이 많은 편이고, 먹는 약은 주로 털 나는 게 주된 작용이고, 어, 그의 부작용은 약간의 뭐 부종이나 빈맥이라고 이제 심장이 빨리 뛰는 거, 불면증이나 이런 전신적인 부작용이 바르는 약에 비해서는 조금 더 많은 걸로 되어 있습니다. 효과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이제 바르는 미녹시딜도 상당히 효과적이지만 최근 연구에 의하면 먹는 미녹시딜이 어떻게 보면 피나스테리드나 두타스테리드보다 더 효과적이다, 이런 논문이 나올 정도로 상당히 효과적인 약으로 이제 알려지고 있고요. 먹는 미녹시딜은 용량이 보통 일 밀리그램에서 오 밀리그램 정도를 복용을 하는데, 저희가 미녹시딜에서 흔히 생각했던 부작용은 이제 저혈압, 원래 이제 미녹시딜이 혈압약으로 혈관을 확장시켜서 혈압을 떨어뜨리는 그런 효과가 있는데, 오히려 부작용은 이제 저혈압 부작용은 별로 없는 걸로 나타났고요. 그러니까 혈압약으로 쓸 때는 이 약의 용량이 십 밀리그램에서 사십 밀리그램 정도 사용하는데, 보통 탈모약으로 쓸 때는 훨씬 적게 일 밀리그램에서 오 밀리그램 정도 쓰기 때문에 어떤 저혈압 부작용은 거의 없다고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효과는 일 밀리그램을 먹었을 때하고 오 밀리그램을 먹었을 때 연구 결과들을 보면은 용량이 높아질수록 효과가 더 좋은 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 밀리그램 정도를 많이 복용들 하시고 있고, 시중에 나온 약도 오 밀리그램 약이 가장 많이 있죠. 미녹시딜 바르는 약은 일반 의약품에서 그냥 약국에서 구입을 할 수 있는데, 먹는 미녹시딜은 전문 의약품입니다. 그래서 병원에서 처방을 받아야 되고, 이제 원래 사용처가 고혈압 약이죠. 고혈압이 있을 때 의사의 처방을 받아서 먹게 되어 있는데, 탈모로는 이제 보험 처방을 못 받으니까 이제 비보험으로 처방을 받으셔갖고 약국에서 구입하셔서 드시게 됩니다.
비보험으로 처리된다는 건 탈모용으로 치료를 받을 때 더 비싸게 주려고 사용.
그렇죠. 예, 더 보험 처리가 안 되니까, 예, 더 비싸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 먹는 약 같은 경우는 다른 약에 비해서 좀 더 최근에 사용된 걸로 알고 있는데 임상적 데이터나 이런 건 충분한 상태에서 지금 안정성이나 이런 게 나온 건지,
음, 네네. 그 에프디에이 승인과 관련돼서는 바르는 약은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았는데, 먹는 미녹시딜은 이제 탈모 치료제로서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은 상태는 아니고요. 그러니까 off-label이라고 그러죠. 의사의 정확한 처방이 아니고 그냥 탈모 효과가 있다 해서 사람들이 많이 쓰게 된 거고, 그 후에 이제 연구 결과들은 상당히 효과가 있는 걸로, 예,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예.
원장님 개인적으로 이 먹는 미녹시딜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좋은 약이라고 생각하고요. 특히 여성 탈모인 분들이 먹는 약으로 쓸만한 것들이 거의 없었죠. 예, 피나스테리드나 두타스테리드 같은 경우 여성에게 이제 처방을 잘 안 하는 편이고, 폐경기 이후에 여성에게 약간 처방을 하지만, 먹는 미녹시딜은 큰 부작용 없이 여성들한테 이제 부담 없이 처방할 수 있고, 남자분들한테도 피나스테리드나, 어, 함께 사용을 해서 더 탈모에 대한 효과를 올릴 수 있으니까 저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좋은 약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원장님도 좀 자주 처방을 해주시는 편인가요?
네, 많이 처방을 하는 편이고요. 바르는 약도 꾸준하게 쓰면 굉장히 효과적이지만 먹는 미녹시딜도 요즘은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먹는 미녹시딜과 바르는 미녹시딜을 같이 썼을 땐 효과가 조금 더 좋은 걸로 알려져 있고요. 같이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탈모 치료제 요즘 굉장히 좋은 약들도 많이 나오고 있고, 예, 그런데 미녹시딜도 탈모 치료에 굉장히 효과가 있고 안전성이 확보된 약이니까, 예, 함께 사용하셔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미녹시딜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최근 연구 결과도 그렇고 제가 이제 경험적으로 결과도 그렇고 미녹시딜이 굉장히 탈모에 효과적인 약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다른 약에 대해서 좀 부작용이나 이런 걸로 거부감이 있는 분이나 어, 미녹시딜 굉장히 괜찮은 약이니까 탈모 치료에 적극 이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